드디어 렌트 집으로 옮겼습니다. 굉장히 넓어요. 가족들이랑 정이 진짜 많이 들었는데 이동하니까 갑자기 엄청 외로워. 여기가 집도 깨끗하고 다 좋은데 학교가 멀어요. 아, 내일 8시 수업 있는데 몇 시에 일어나야 될지 감도 안 와. 진짜 죽여줘. 내가 왜 8시 수업을 했을까? 15분 연착 말이 됩니까? 이러니까 차가 필요한 거야. 미친, 새 왜 이렇게 많음?
종가.
와, 이런 사람들이 유튜브 해야 되는데 나 같은 사람 말고. 저희가 캠퍼스가 두 개가 있는데 그 중에서 하나인 city 캠퍼스에 지금 와 있어요. 방을 하나 빌렸는데 study room을. 여기가 view가 좋아. 그죠? 집에서 과제를 너무 안 해가지고 병태생리학 과제를 하려고 지금 왔습니다. 아, 이게 한 번 한 거니까 뒤지게 하기 싫어 진짜. 아, 이것까진 몰라도 임상에서 크게 지장 없는데 그런 것들이 보이다 보니까 되게 하기 싫어요. 배고파가지고 물 들어가기 귀찮아. 빵이랑 단백질 쉐이크를 좀 먹으려고. 어우, 너무 진해. 이거 코스트코에서 샀거든요. 너무 맛있더라고. 냄새 홀려가지고 샀는데 미쳤음. 냄새 너무 좋아. 왕 크고. 아, 진짜 맛있다. 저번에 댓글로 공부하는 것도 올려달라고 하셨는데 제가 지금 그게 좀 힘든 게 공부를 안 해요. 과제만 해요. 저희가 시험이 없고 전부 에세이여가지고 그래서 죄송합니다. 그 마음에 걸렸어요. 어제 실습 첫 수업을 했는데 맥박 재는 걸 하더라고요. 근데 애들 지금 시계가 많이 다들 없으니까 첫 수업이라 핸드폰으로 60초 딱 설정해가지고 동맥 재는데 너무 추억인 거임. 기본간호학 실습 첫 수업 때 그거 서로 막 맥박 재주고 했던 기억이 막 나더라고요. 다들 막 어디냐고 우왕좌왕 하는데 혼자 추억에 젖어가지고 그랬지 막 이러고 있었어. 항상 실습 때마다 같은 조였던 애들이 있는데 그 동기들이 생각나더라고요. 지금 열심히 일하고 있을 텐데 그 중에서 저만 퇴사했어요. 이거 다 먹고 과제 다시 할 거예요. 해줘요. 아니, 집주인이 이거 맛있다고 그래가지고 뭐 얼마나 맛있겠어 이렇게 생각했는데 오, 진짜 맛있다. 진짜 맛있어요. 먹고 도서관 바로 가려고요. 다 먹을 수 있겠다.
아, 여러분.
드론이다. 와, 재밌겠다.
아, 드론이다. 아, 예쁘다. 과제하다가 오기. 저기 주택가 쫙 있고 방금 저기 얼마인지 봤는데 7억 정도예요. 아니, 도서관 왜 이렇게 빨리 닫는 거야. 도서관이 주말엔 6시까지밖에 안 해서요. 큰일 났어요. 밤을 새야 될 수도 있을 것 같아요. 진짜 다음부터는 미리 한다. 한국에서 대학 다닐 때는 미리미리 했었거든요. 왜냐하면 안 그러면은 진짜 큰일 났어. 그럼 매주 과제가 거의 한 두세 개씩 계속 있으니까 매일매일 과제를 해야 하는 수준이었거든요. 근데 과제가 많지 않아서 더 미루게 되는 것 같아. 그래도 복습하는 느낌 들고 좋긴 하다. 솔직히 대학 졸업하고 나서 다 까먹잖아요. 누가 그거 다 기억하고 있어요. 일을 외과계 중환자실에서 했었잖아요. 외과계에 한정된 지식들만 조금 남아있는 상태라 그것도 희미해. 근데 그것들을 다 차근차근 곱씹어 볼 수 있어서 좋은 것 같고, 한국에 있는 친구들이 종종 물어봐요. 외롭지 않냐고. 근데 여기에 진짜 한국인이 없을 줄 알았거든요. 되게 많아요, 되게. 진짜 우리 과만 해도 거의 40명이 넘게 있고, 그냥 모든 반에 그냥 들어가면 한국인이 기본적으로 몇 명은 꼭 있으니까 영어가 굳이 필요한가? 그냥 좀만 알아듣고 그냥 좀만 얘기할 줄 알면 되지 않나 싶을 정도로, 뭐 저는 일단 실습하기 전이니까요. 진짜 쓸 일이 없어. 다시 과제를 해볼게요. 아, 너무 잘 잤어. 아, 배고파서 영양제 먹을 거예요. 비타민 B가 피로회복에 좋다는데 진짜 모르겠어요. 그냥 젤리가 맛있어서 먹고 있어요. 그래서 다음번에는 아슈와간다? 아슈와간다? 그거 먹어보려고요. 탈모 오기 싫어서 먹고 있는 비오틴. 배가 찰 리가 없잖아. 부족하다. 원래 5시에 일어나려고 했거든요. 아, 어림도 없지. 푸지게 잤다. 아, 너무 개운하다. 후회 없습니다. 너무 잘 자가지고. 영어로 지금 과제를 계속 쓰고 있는 거잖아요. 머리가 피곤하니까 독해가 안 되는 거예요. 글이 읽히지도 않고 영작도 안 되고. 7시간 남았네. 무조건 함. 아마도. 당 떨어져. 그 녹차맛 떡인데 먹을만해요.
무너지는 거 아니야? <laughs> 재밌네. 다 했어요. 다 했어요. 다 했어요. 아, 다시는 안 미뤄, 진짜. <laughs> 아, 앞으로는 미리미리 꼭 하겠습니다. 너무 힘듭니다.